안녕하세요. 세종식물원입니다. 이곳은 북해도 삿포로 시계탑이 있는 그쪽 광장이고요. 광장에 보시면 지금 맥주회사가 보이는데 길 건너편에도 맥주회사가 있고요. 맥주회사에서 시음 및 판매를 하는 것 같고요. 축제처럼 이곳은 축제가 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자세히 모르겠는데 이쪽 축제하는 곳곳에 지금 조그만 미니 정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미니 정원을 보면 굉장히 좀 독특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 정원이 시민들에게 직접 보고 이거를 설명도 해주고 있는데, 이 정원에 무슨 경연대회처럼 지금 150주년 해가지고 만들어진 거고, 밑에는 이 미니 정원을 만든 회사의 이름이 있습니다. 주소까지 전화번호까지 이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정원에 어떤 식물이 들어갔는지 주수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정원을 똑같이 만들거나 내 집의 마당에 만들었을 때 그거를 갖다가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이해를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정원이 옆에 있는데 정원이 좀 다채로워요. 식물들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종류가. 그 다음에 이제 나무 같은 조형물을 써서 좀 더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갖다가 시공한 회사와 주소, 전화번호까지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원의 이름까지도 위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역시 이렇게 식물 목록까지 하나하나 모든 게 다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가보시면 또 다른 정원이 있는데, 이곳 정원 역시 모형화된 뭔가의 작가의 의도가 잘 나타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정원의 이름, 그 다음에 이제 회사, 역시 이곳에도 이렇게 어떤 식물이 식재되었는지 나와 있습니다. 이 옆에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곳에도 정원에 대해서 그리고 누가 시공했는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저쪽에 보시는 시계탑이 있는데 저 시계탑을 중심으로 그 가운데 이렇게 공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들이 굉장히 시간이 오래 지나간 것 같은데, 흐른 것 같은데 전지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깔끔하고 그러면서도 나무들 수형을 잘 살린 듯한 것 같고요. 저쪽에 보시면 그 주목나무가 있는데 굉장히 잘 다듬어져 있습니다. 수형이 망가지지 않고 역시 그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리고 건너편 쪽에 보시면 저쪽에는 또 다른 이제 그 작가의 작품처럼 정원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정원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비가 오는 이른 아침이라 <laughs> 사람들은 없습니다. 다들 출근 준비에 바쁜 시간이고요. 지금 보시면 맥주를 이곳에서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정확히 낮 시간에 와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이 중앙공원을 중심으로 다채로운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상적인 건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공원 자체에. 그리고 식물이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식물들이 쓰였고 나무마다 이렇게 이름표가 달려 있습니다. 근데 저 이름표가 왠지 모르게 좀 정감이 가는 듯한 설명도 되어 있고요. 여기에 또 다른 작품입니다. 꽃이 지금 활짝 피었는데 역시 작품과 그 회사, 그리고 이제 식재된 식물들, 단순한 것 같지만 좀 섬세한 느낌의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작품, 계단식으로 입은 것 같은데 지금 다양한 식물들로 작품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역시 작품의 이름과 회사 이름, 여기 러시안 세이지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피식물은 잘 알지 못하다 보니까 지피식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역시 어떤 식물이 들어갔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총 1003본의 식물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중앙에 이제 식재되어 있는 그냥 딱 느낌으로 봤을 때 눈꽃을 형상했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곳 역시 이렇게 또 작품이 있고요. 이 작품 자체들이 다 미니 정원이에요. 보통 보면은 제가 봤을 때 <coughs> 3평 정도? 3평 정도의 작은 그 미니 정원으로 만들어진 것 같고요. 회사 이름 뭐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 있고, 역시 이곳에도 식재된 번수, 그러니까 종류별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또 다른 여기 역시 그 이름과 작품의 이름, 그리고 그 회사 이름, 그리고 지금 이렇게 붙어있는 작품들은 뭔가 상을 받은 것 같아요. 상을 받거나 해서 붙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다채로운 식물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색감, 컬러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 역시 이렇게 식물의 그 식재표를 볼 수 있는데, 보통적으로 이렇게 3평 정도의 화단에 1000분 이상의 식물들이 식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보면서 느끼는 건, 이런 정원 문화가 단지 그냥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먹고 즐기고 일상생활에서 함께하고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원래 먹을거리, 볼거리 함께하는 게 이상적이거든요. 근데 이곳에서는 정말 아침 일찍인데도 불구하고 쓰레기가 하나 없어요. 정말 일본 사람들 그런 의식 자체는 굉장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디에도 이제 쓰레기가 보이지 않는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는 뭐 담배를 필 수 있는 따로 장소도 마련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통 맥주를 판매하면서 이곳에서 이런 행사를 한다면 아마 주변에 쓰레기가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쓰레기가 하나도 없다는 거에, 깔끔하다는 거에 정말 놀랍고요. 이 공원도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돼 있는데, 관리가 중요도 하지만 시민의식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쓰레기 하나 버리지 않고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시민들의 참여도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화단에 어디 하나도 꽃을 꽂거나 꽃을 꺾거나 한 흔적이 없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같으면 때로는 장난에서라도 좀 꺾기도 하고 꽂기도 하는데, 내 집에다 혹시 하나 갖다 심고 싶어서 간혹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지금 둘러보면서 그런 건 하나도 볼 수 없었어요. 정말 이렇게 뭔가를 내가 아름다운 걸 볼 때 남도 아름다운 거를 봐야 된다는 생각, 그리고 내가 그걸 지켜야 된다는 생각, 그런 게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내가 같이 누리는 걸 남들도 함께 누린다는 그런 거. 그런 점에서는 어떻게 보면 역시 다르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세종식물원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이곳은 시계탑 광장이 있는 삿포로입니다. 시계탑이라고 하고 방송용 통신탑이라고 하는데 저 멀리 보이고요. 역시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무 그늘 아래에서 쉴 수 있게끔 벤치들이 많고요. 그리고 이곳에서 지금 정원을 보시면 미니 정원들이 있는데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좀 초화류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식재된 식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옆에 있는 작품도 좀 색다른, 약간 아쉬운 건 저 깊은 자리에 좀 수변식물이나 좀 습에 강한 아이들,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는데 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작품인 것 같아요, 작품. 그리고 역시 이곳에 식재되어 있는 식물들의 모습. 확실히 여기에 1397번이 들어갔는데 좀 빼곡히 많이 들어가야지 눈에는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식물들과 좀 양이 많았을 때 좀 더 색감적으로는 더 이쁘게 보이는 것 같고요. 굉장히 봤을 때 좀 매력적인 작품인 것 같습니다. 분수가 아침 일찍부터 시원하게 나오고 있네요. 지금 여기는 출입금지인데 왜 그런가 했더니 잔디를 심었어요. 잔디를 새로 심고 이렇게 분수 호스도 깔아 있고 잔디를 관리하는, 그리고 다시 잔디가 뿌리를 잡으면 다시 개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중앙에 있는 원형의 화단입니다. 약간 여기도 이제 미니 정원식으로 이제 꾸며진 것 같습니다. 이 정원은 고양이들이 둘, 넷, 여섯 저를 부르네요. 치즈.
네, 이곳은 지금 한 3단 정도의 단을 줘서 만들어졌고요. 고양이가 있는 곳이 3단. 지금 돌도 있고 귀여운 고양이들의 엉덩이도 보이는데 토피어리 이끼로 이렇게 만들어진 고양이들인 것 같습니다. 저 귀여운 고양이들을 탐이 나네요. 고양이들이. 저게 이제 이끼들이 녹색으로 변하면서 고양이들 색깔이 변할 텐데, 굉장히 고양이들을 정말 얼굴 표정 하나하나가 모두 다른데 귀엽습니다. 고양이 정원, 고양이들의 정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 역시 이렇게 식재 본수 그리고 식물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일본어를 읽지 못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지 못하는 게 많이 아쉬운데요. 그리고 이곳도 이렇게 지금 가운데 있는 건 자작나무예요. 자작나무를 다관으로 키운 자작나무가 자리 잡고 있고요. 이곳도 3단 정도 되는 그 경사를 지은 그런 형태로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곳에도 역시 식물들과 분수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도 또 있는데요. 큰 나무들이 주변에 있어서 좀 그늘을 많이 제공해 줄 것 같고, 그 다음에 큰 나무들이 있는 데가 왠지 우리 역사가 있는 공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분수는 아침부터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시원하게 쏘아줍니다. 한국에도 이제 이런 형태의 화분이 수입되고 있는데 우표통 모양의 그런 그 화분입니다. 앉아서 쉴 수 있는 자리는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잔디를 새로 식재한 곳은 이렇게 사람들이 잔디를 밟지 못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밟아서 잔디가 이제 없어지면 그 자리만 다시 이렇게 심어서 잔디를 보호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는 누구든지 이 잔디밭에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저 어렸을 적에는 잔디 보호라고 해서 잔디밭에 아예 못 들어가겠는데, 사실 저는 잔디밭은 사람이 밟고 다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지 잔디를 위해서 존재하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잔디밭을 걸었을 때 그 느낌과 그런 발의 편안함, 그런 것 때문에 잔디를 밟으라고 있는 거지 이렇게 감상을 하라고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곳 역시 식물들도 다채롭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색상이 너무 이쁩니다. 여기는 식재를 한 후에 모두 좀 시간이 흐른 것 같고요. 이곳에 식재된 그런 이 정원, 미니 정원이 좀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꽃들이 최고로 컨디션이 좋은 상태는 아니고 이제 지어가는 이제 꽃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역시 시공회사, 그 다음에 작품 이름도 위에 보였고요. 여기에 역시 식재된 식물의 이름들과 본수가 나와 있습니다. 미니어처를 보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다리가 있고 아스팔트 길을 자갈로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식물들 저 위에 돌은 산을 갖다 의미하는 것 같고, 댑싸리 코키아로 이렇게 큰 나무들 대신 심겨진 것 같은데, 가을이 되면 단풍이 이쁘기 때문에 왠지 모르게 잘 선정이 된 것 같습니다. 이곳도 3단 정도로 높이로 이제 단을 주어서 형성이 됐는데, 이곳은 아예 맨 아래 바닥 높이부터 해서 이렇게 높게 경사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곳에도 식재된 식물들을 갖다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합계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항상 중앙에는 이렇게 원형의 또 다른 미니 정원, 화단이라 하기에는 너무 이쁘고 미니 정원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굉장히 좀 높이와 높이 이제 낮은 식물과 높은 식물들을 잘 이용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 꾸며진 것 같은데, 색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하나 심을 때마다 이 식물들의 패턴을 주어서 심어진 것 같은데, 굉장한 노력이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이쪽 역시 또 다른 작품. 뭔가 현대식으로 표현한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 단순 명료하면서도 색감이 살아있는 그런 미니 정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단순히 식물로만 이제 꾸며진 그런 곳도 있고, 이렇게 뭔가의 그 시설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꾸며진 곳도 있고요. 그리고 시설물을 이용했을 때가 더 아름다움을 좀 많이 표현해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이곳에도 식재해 있는 식물과 분수가 나와 있습니다. 일본 삿포로 그 중앙에 있는 시계탑 중앙에 있는 광장에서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 미니 정원을 보셨습니다. 한여름 시원하게 무더위 날려버리시고요. 세종식물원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삿포로에 있는 시계탑이 있는 중앙광장입니다. 이곳 역시 작품들이 많이 있고요. 정말 다채로운 작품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섬세한 표현을 했는데 이거를 화면상으로 참 어떻게 보여드려야지 제대로 표현이 될지 난감할 정도입니다. 이곳에는 뒤쪽은 딸기가 심겨졌습니다. 참 독특한 방식인데요. 미니 정원에서 이런 기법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가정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실 수 있는 그런 정원이니까 더 일상에 쉽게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지금 이곳은 뒤에 이제 자작나무도 있고요. 앞에를 보시면 야구장인 것 같습니다. 표현이 야구장을 표현한 그런 미니 정원. 그리고 이쪽 빠진 곳 없이 정말 아름답게 이제 식물들로 이렇게 심겨졌는데요. 굉장히 디테일하다고 해야 될까요? 작은 거 하나하나까지 섬세하게 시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정말 멋진 조각상이 있고요. 조각상은 아니고 좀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식물들이 다채롭게 심겨져 있는데, 아마 저 위에 있는 이게 그냥 기존에 있었고 나머지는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조경 식재가 된 것 같습니다. 다양한 식물들, 그리고 이렇게 흐트러지는 듯한 그 자연스러움. 생각외로 저기 보라색 빛나는 러시안 세이지가 자연스럽고요. 아, 여기 목수국, 아니 미국 수국 그 아나벨은 좀 아쉬운 게, 쓰러졌거든요. 예. 좀 잡아주거나 아니면 공간이 좀 더 넓었으면 그러지 않았을 텐데, 비가 장마철이다 보니까 비가 와서 이렇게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안 세이지는 키가 큰 수종인 것 같은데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경사진 면이 1단, 2단 이렇게 경사가 져 있습니다. 이곳에 이제 식재가 된 거고요. 그리고 또 멋진 작품이 눈에 보입니다. 나무의 뿌리를 이용한 것 같기도 하고요. 나무에 이제 꾸불꾸불한 가지들을 배치하고, 뱀이네요. 일본에서는 좀 뱀을 숭상하는 그런 게 있는데, 뱀이 웅크리고 있는 듯한 그런 걸 표현한 것 같습니다. 공룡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귀여운 아기 공룡 안에 있고요. 이 안에는 유리구슬로 채워져 있습니다. 공룡의, 지금 이 나무들이 공룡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공룡의 그 뼈와 머리, 그리고 아기 공룡을 좀 전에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숭상하는 그 공룡은 용을 얘기하는 걸 거고요. 이렇게 아마 그 신앙적인 거를 좀 정원에 가미하지 않았나. 작품에 이런 그 일본의 그 신앙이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작품, 스케라 중에, 아니, 코스타 중에 대형종이 맨 위에 심겨진 것 같고요. 독특한 건 보시면 호박이 심겨져 있어요. 이렇게 호박이 심겨져 있고, 맨 위에는 블루엔젤이 한 세 그루 정도 있고, 저 위에는 포도가 있었던 것 같은데 포도는 죽은 것 같아요. 저 맨 위쪽 그루는요. 그리고 통나무를 이용했고, 이렇게 단을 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사각 박스를 이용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날채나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철쭉 종류도 있습니다. 철쭉 종류도 있고, 그리고 독특한 건 참외가 있습니다. 수박도 있고요. 이거는 수박인 것 같습니다. 수박. 그리고 이거는 오이입니다. 오이. 아까 참외는 아니고요. 오이가 있습니다. 호박과 수박과 오이가 같이 심겨진 작품입니다. 실생활에 그 가정집에 이제 있는 그런 요소들이 같이 그 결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너편 여기도 역시 분수가 있는데 사람들이 발을 담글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안에는 못 들어가지만 발을 담글 수 있는 그런 조건은 돼 있고, 그리고 저 위에 물이 나오는 곳도 있고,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분수대가 계속 분수가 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렇게 조그만 조그만 꽃들을 담아놓은 이제 화분도 있고요. 이곳 역시 지금 이곳은 분수호수나 이제 스프링클러 등으로 이제 그 물을 주면서 식물을 관리하는 것 같은데, 생각외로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또 다른 작품 감상하시고요. 이쪽 역시 높이를 주면서 식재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clears throat> 뭔가 <clears throat> 일본의 들녘을 표현한 듯한 느낌. 여기 물주기 위한 시설들, 그다음에 분수호수, 잔디와 이제 그 뒤쪽 작품들에 물을 주려고 역시 그 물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관리를 잘해서 작품이 이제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정원 관리도 마찬가지로 사실 물 주는 게 90%인 것 같아요. 물 주는 걸 얼마나 잘하느냐, 그거에 따라 식물이 죽고 살고를 하기 때문에 물 주는 거 하나만 잘하셔도 실패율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초 작업이 보통 많이 따르고요. 신규 식재한 곳은 당연히 제초 작업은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 작품의 이름을 제가 정확히 읽을 수 없는 게 아쉽고요. 뭔가의 이제 작가의 숨은 의도가 무엇일까 때로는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곳에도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지금 이쪽 삿포로 시계탑에 있는 중앙에 있는 광장에서 식재되어 있는 이제 미니 정원들 감상하셨고요. 세종식물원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